아, 오늘도 저는 열두 제자 이야기 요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의 현재의 삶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제자의 삶인지, 아니면 좀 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사는 무리의 삶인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서양 남자들의 이름 가운데 가장 흔한 이름들은 모두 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이 사랑스러운 아이를 낳았을 때에 이 아이가 그냥 대충대충 인생을 살기를 바라는 그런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정말로 멋진 하나님 앞에 특별히 인정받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제자들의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삼 위는요, 어, 피터입니다. 베드로죠. 예. 이 위는 두 번째로 많은 이름은 제임스, 야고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영광의 일 위를 차지한 제자의 제자는 누구일 것 같습니까? 바로 사도 요한, 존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수제자인 베드로나 그리고 또 아니면 첫 번째 순교자인 이 야고보가 일 위를 차지할 것 같은데, 이 요한이 일 위를 차지한 이유가 무엇인 것 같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의 멋진 별명 때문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 자신의 그 별명을 별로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저도 초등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이 있는데 어, 별로 좋은 게 제 마음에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이 이 별명을 붙여줄 때에 어, 이 뭐 장점이나 또 잘난 모습을 가지고 별명을 붙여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꼭 사람들의, 사람들 별명 붙인 걸 보면 이 나쁜 점, 연약한 거, 뭐 심지어는 얼굴에 점 하나 있으면 꼭 그 점을 하나 또 물고 늘어져서 무슨 별명을 붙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별명을 부끄럽게 생각합니다만은 아마 세상에서 자기의 별명을 전혀 부끄럽지 않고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저는 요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요한의 별명은요, 한번 따라할까요? 사랑의 사도.
예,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별명이 뭔가요? 사랑의 원자탄이지 않습니까? 이 사랑이 들어간다는 별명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도 이 세상을 떠났을 때에 우리 성도님들이 아, 이 목사님은 평생 목회를 하면서 이런 목사님이었다고 묘비에다가 사랑의 목자, 아, 이렇게 적었다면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사도, 사도 요한의 별명이 바로 이 사랑의 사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고 불렀느냐 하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첫 번째로는 예수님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즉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 기자들과는 달리 요한, 요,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는요, 그냥 어, 세베대의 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잘난 야고보의 동생 뭐 이렇게 소개해도 다 알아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나 자신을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그가 내린 결론이 뭐냐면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두 번도 아니고 이 요한복음을 보면 여러 차례에 걸쳐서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그가 이렇게 했다고, 그가 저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요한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냐면 어, 예수님에게 사랑을 받았던 제자라고 해서 사랑의 사도라고 부른 거죠. 두 번째로는요, 두 번째 이유는 그는 항상 입만 열기만 하면 사랑이라는 단어를 외쳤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권능 목사님은 입만 열면 뭐라고 외쳤습니까? 예수, 예수 했죠. 자기 속에 예수가 가득 차고 있어서 입만 열면 예수가 툭툭 튀어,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왔던 것처럼 이 사도 요한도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가운데 요한복음과 더불어서 요한 일서, 이서, 삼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슨 책이죠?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다섯 권의 성경을 기록을 했는데요. 그가 기록한 성경의 그 마-, 성경 책들마다 딱 한 단어로 요약을 한다라면 그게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이 빼면, 사랑이 빼면 요한 서신들은 이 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실제로 그는 요한복음, 그 유명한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장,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만 함께 봉독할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예. 어, 그런데요, 그리고 똑같은 삼 장 십육 절입니다만은 요한이 쓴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또 어떻게 말씀했느냐 하면, 어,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고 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그 말씀을 지금 요한이 그대로 지금 자기의 말로 표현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예수님의 그 큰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것으로 어, thank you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 예수님의 사랑의 수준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가장 강력하게 역설했던 사람이 바로 요한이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그가 무슨 말까지 했느냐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 사랑하노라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그 사람은 뻥이라는 거예요. 거짓말이라, 거짓말하는 자라라고까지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런데요, 사도 요한은 이렇게 뭐 글로 말로 그냥 사랑을 외쳤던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말과 혀로만 사랑했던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이 그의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났다는 것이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손양원 목사님이 사랑의 삶을 사셨듯이 바로 사도 요한도 그의 삶 죽는 순간까지 사랑의, 이웃 사랑의 삶을 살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실 때에 그 십자가 밑에서 슬퍼하는 어머니 마리아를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나시죠? 여자여 보소서 당신의 아들입니다. 즉 어, 이제는 내가 어머니를 돌볼 수 없으니 지금 이 새로운 아들이 어머니를 돌봐줄 것입니다 하면서 한 제자를 지목을 하게 되어집니다. 누구에게 어머니 보살핌을 부탁했습니까? 당연히 그래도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자기 친동생들에게 야, 형 먼저 가니 우리 어머니 너들 잘 챙기래, 아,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 아니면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맡길 수도 있었을 텐데 누구에게 부탁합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 요한에게 부탁을 합니다. 왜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요한에게 부탁을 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요한은 다른 제자들보다도 더, 더 많은 게 있었습니다. 뭐가 더 많았죠? 돈이 더 많았던 것이 아니라 사랑이 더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이 많은 제자라면 내 육신의 어머니를 잘 보살펴 줄 것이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런데요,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요한은 태어날 때부터, 태어나서 울 때부터 사랑하면서 이렇게 울었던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사랑이 철철 흘러 넘쳤던 사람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 있는 그의 여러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면 사랑과는 너무 거리가 먼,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를 든다면 지난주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요한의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세베대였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상당하게 영향력이 있는 이 수산업의 이 뭐 대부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얼마나 영향력이 있었으면은 대제사장의 집안과 이렇게 서로 잘 알고 지낼 정도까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요, 이 요한이 그 막강한 아빠 찬스를 포기하고 예수님 찬스를 택하게 되어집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정치적인 야망 때문이었습니다. 이 그 야고보와 또 동생인 이 요한의 관심은 처음부터 어디에 있었느냐 하면 뭐 예수님처럼요, 어떻게 하면 낮아질까, 어떻게 하면 남을 섬길까, 여기에 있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아서 세상, 세상을 다스릴까, 섬김을 받을까, 여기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섬김에, 섬김을 섬기는 것보다는 섬김을 받는 것이 체질적으로 몸에 맞았던 사람이 요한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요, 이, 어, 요한이 예수님에게 책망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책망을 받느냐 하면은, 어, 예수님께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 아, 내가 보니까 우리를 따르지도 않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을 보았는데, 아, 내가 얼마나 화가 나든지 다시는 하지 마라잉 하고 이제 이렇게 단호하게 금지를 시키고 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요한에게 뭐라고 하시냐 하면은 그를 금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이, 이 그 대화를 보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요한의 속이 얼마나 밴댕이 속 같았는지 좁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요한이 어, 태평양같이 넓은 마음으로 뭐 웬만해도 다 수용하는 그런 큰 그릇은 절대로 아니었던 것 같고요. 속이 좁아서 자기와 조금만 뭔가 사상이 다르고 뭐 방법이 다르, 달라도 이렇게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머니를, 어머니의 사랑을 정말 뭐 바다같이 뭐 넓은 뭐 그런 사랑이라 하지 않습니까? 어머니, 제일 넓은 것은 어머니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왜 어머니의 마음이 넓어요? 그것은 사랑 때문이죠. 사랑을 하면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없으면 좁아지고 좁아지고 나중에는 뭐 바늘 하나 놓을 자리가 꼽을 자리가 없었지, 그렇게 이 협소해진다는 거죠. 결국은 이 요한이, 요한의 마음이 좁았던 것은 결국은 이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는 사랑의 마음이 원래부터 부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이 압권인 더 심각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의 일행을 배척을 하였을 때 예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이 불을 명할까요? 우리 하늘에 불을 명해가지고 하늘에 불이 떨어져서 저 인간들 완전 바베큐, 통 바베큐로 그냥 만들어 버릴까요? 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랑이 있는 사람이 할 말이 아니죠. 주변에 다른 제자는 다 그냥 눈만 멀뚱멀뚱하고 뜨고 있는데 요한이, 요한하고 야고보가 저요! 하고 손 들고는 막 태워 죽여버릴까요? 어휴, 이런 말을 한 거 볼 때 우리가 그 속에 사랑이 얼마나 메말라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별명을 붙여주시죠. 무슨 별명입니까? 보아너게라고, 우레의 아들이라고. 야, 너희들 성질 정말 대단하다, 야 정말 하고 이제 그렇게 붙여주실 정도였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야망을 쫓고 남을 섬기는 것은 일도 관심도 없고 섬김 받는 걸 좋아했고 용납하지 못했던 그들이 정말 자타가 공인하는 사랑의 사도, 아, 이렇게 어, 사랑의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그렇게 변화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깨닫, 어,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똑같은 환경 속에 똑같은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다 똑같이 깨달, 깨닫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이 예루살렘 채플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 공기가 참 신선하다. 아, 이, 이 공기를 무료로 마셨으니까 공짜로 마시니까 너무 좋다 하고 공기의 고마움을 이렇게 느끼고 깨닫는 분이 있는 반면에 공기 공짜도 생각하지 않고 와 이래 덥노 교회가 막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 고마움에 대한 사랑에 대한 깨달음, 깨달음도 천차만별이라는 거죠. 부모님의 사랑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자식은요, 똑같은 부모님에 대해서 자랐지만, 아, 정말 부모님 생각이, 부모님 사랑이 너무 위대하다고, 정말 부모님 이름만 불러도 부모님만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니까 정말 그렇다고 이렇게 말하는 자식이 있는 반면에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 어떤 자식은 뭐 나는 우리 부모한테 뭐 그냥 천덕꾸러기였고, 뭐 부모님은 우리 뭐 큰 형하고 뭐 큰 누나나 신경 썼지, 뭐 우리들은 뭐 입던 옷 주고 뭐 그냥 신경도 안 썼다, 우리 우리끼리 컸대 하면서 뭐 이렇게 <laughs> 전혀 깨닫지 못하는 자식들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요한은요, 지금 자기가 예수님의 그 사랑의 도가니 안에, 예수님의 그 사랑의 품속에 늘 안겨 있다라는 사실을 항상 깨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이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있다고 했는데, 마치 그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의 그 품 안에 내가 이렇게 빠져 있구나, 나는 그냥 예수님의 사랑 속에 살고 있구나, 은혜 속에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그는 깨닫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후반에 나오는 가룟 유다는 어땠습니까? 가룟, 가룟 유다는 그런 사랑을 느꼈을까요? 아, 나는 예수님의 사랑이 하늘을 두루마리로 삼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셔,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그런 생각을 전혀 깨닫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은 요한만 사랑했나요? 가룟 유다는 쳐다보지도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사건이 나오는데, 막 이 요한의 발은 막 뽀독뽀독 막 비누로 막 향수까지 뿌려가면서 씻겨주고, 이 세례 요한의 발은 팍 치면서 안 치우나 어디 더러운 발 하면서 막 이렇게 무시를 했을까요? 똑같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거든요. 예수님은 똑같이 그들을 사랑하셨고 똑같이 귀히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놈은 나를 팔 거니까 내가 널 째려봐야지, 뭐 이렇게 그러셨겠습니까? 하지만 가룟 유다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또 은혜를 깨닫지 못한 거죠. 내가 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이름이 한 명 들어가고 그것도 돈궤까지 맡을 정도로 예수님의 나이를 이렇게 믿어주시는 것에 대해서 조금의 사랑, 조금의 은혜도 깨닫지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을 이 얼마나 귀한지 깨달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까지 낮아지신, 나를 위해서 낮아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또 자기 몸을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랑을 생각할 때 그 사랑이 너무 귀한 겁니다. 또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고 내와 함께 해주실 그 사랑, 이 세상에서 눈을 감으면 천국에서 눈 뜨게 해주실 그 사랑이 이게 무슨 뭐 손으로 펼쳐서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뭐 이만큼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수치로 뭐 누구의 사랑 몇 배 이렇게 수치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런 사랑을 내가 지금 나 같은 사람에게 주셨다고 생각하니 웬 사랑인지 웬 은혜인지 요한이 감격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러자 사람이 변화되어집니다. 사랑 사자와도 관련이 없었던 요한이 사랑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데, 첫 번째는 주님을, 주님에 대한 사랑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야망 때문에 주님을 따랐다면 이제는 주님 한 분만 보이는 거죠. 야망은 사라져 없어져 버리고 주님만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주님이 아름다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이 부활 사건이 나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립니다. 그러자 딱 두 사람이 무덤을 향하여 달려갔다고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베드로였고 한 명은 누구였을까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누굽니까? 요한이었죠. 자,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신데 정말 중요한 게 뭡니까? 부활이잖아요. 그런데 요한은 뭘 기록하느냐 하면은 두 사람이 다름질을 하는데, 그런데 이 자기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가서 무덤에 도착했다라는, 예, 이 군대에서는 선착순이 중요하지만, 아니 지금 예수님 부활에 저 둘이 달려가면서 일 등한 게 뭐가 그리 중요합니까? 근데 그것을 꼭 기록을 했단 말이에요, 요한이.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고 싶었기 때문 아니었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있었으니까 먼저 달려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일곱 명의 제자들이 이제 다시 고기를 잡으러 갈릴리로 내려갑니다. 그때 예수님이 찾아가셨죠. 근데 아무도 예수님이신 줄 몰라요. 심지어는 백쉰세 마리의 물고기를 잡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눈만 멀뚱 멀뚱 뜨고 이게 뭔가 했다는 것이죠. 그때에 누군가가 베드로를 향하여서 베드로야, 주님이시다. 눈 뜨고 똑띠 봐라. 예수님 아이가 하고 말했던 제자가 있었다는 거죠. 누구였을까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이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똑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이 해무가 끼어 있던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요한만이 발견, 예수님을 보았을까요? 시력 때문이 아니죠. 사랑이 그만큼 컸기 때문입니다. 이 주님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은혜를 깨닫기 시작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사랑하지 말라 해도, 적당하게 사랑해도, 예수 좀 적당하게 믿으라, 믿으라 해도 그래 될 수 없는 거예요. 새벽엔 잠 좀 자라 피곤한데 하더라도 그리 될 수 없는 겁니다. 뭐 한 달에 한 번 예배 드리러 가라 이 코로나 시대에 해도 그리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주님을 사랑할 수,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웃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이웃 사랑하지 말라 그래도 저런 인간 뭐 사랑할 거 있냐, 원수를 뭘 좋다고 사랑해, 복수 안 하면 다행이지 싶어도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은 노년에 어떤 삶을 살았느냐 하면 저처럼 이렇게 강대상에 서서 여러분 하고 이렇게 말씀을 전했던 것이 아니라 너무 몸이 연약해지니까 구십 살 이상의 삶을 살았거든요. 뭐 요즘도 구십 이상의 어르신들은 참 이렇게 어 그런데 어 그때 당시에 오죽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강대상에 서지도 못하고 이 의자에 겨우 의자를 의지, 의지하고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전합니다. 무슨 말씀을 전하면, 전하냐면 이번 주일에는 형제여 서로 사랑하십시오 전하는 거예요. 그 다음 주일에도 또 겨우 사람들이 성도들이 모시다가 앉혀놨더니만은 또 형제여 서로 사랑하십시오 말하는 거예요. 그래 성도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다른 주제 좀 하이소. 아니, 성경에 이렇게 천백팔십구 장 중에 수많은 주제가 있는데 딴 주제 좀 새로운 주제 해주십시오 하니까 사도 요한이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예, 오늘은 새로운 주제입니다. 서로 사랑하이소. 이렇게 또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평생을 사랑을 외쳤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열두 제자 가운데 유일하게 순교하지 아니하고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사람이었죠. 저는 그를, 그의 생애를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하나님께서 왜 그 요한, 사도 요한의 요한이 이 땅에서 제일 오래 살게 하셨을까? 뜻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를 이 땅에서 제일 오래 머물게 살게 하면서 그의 삶을 통해서 가장 위대한 삶이 어떤 삶인지 우리 성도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라고 믿습니다. 가장 위대한 삶은 어떤 삶일까요? 주님 보시기에 가장 이 귀한 삶은 어떤 삶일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사랑의 삶. 그렇죠. 사랑하는 삶이죠. 우리 예수님의 삶이 사랑의 삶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삶보다도 더 위대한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사도 요한처럼 사랑의 삶을 살아야지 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다 있죠. 하나님 미워해야지, 뭐 그런 마음 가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정말 우리의 소원대로, 주님의 소원대로 사랑의 삶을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역시 깨닫는 것이죠. 무엇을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특별히 지난 육 개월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코로나십구 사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주일날 아침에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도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를 가지 않았으면 못했습니다. 소상공인들은 절벽 끝에 매달려서 한숨만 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뒤돌아보니 그 육 개월을, 정신없이 살았던 육 개월을 돌아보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 힘으로 버티게 하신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로 이 나라를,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셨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의 집안과 사울의 집은 정반대였습니다. 점점점 다윗의 집은 강해졌지만 사울의 집은 약해졌습니다. 이유가 뭐 무슨 차이입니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차이였습니다. 지금까지 육 개월 동안 함께 하셨던 하나님, 내일 일도 몰라서 불안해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앞으로 남은 육 개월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아, 만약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우리가 이 감사주일을 보낸다면 죄송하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점점점 식어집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도 점점 점점 식어집니다. 사랑해야지 하고 아무리 용 써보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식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그 사랑이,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기억하고 감사하게 되어질 때 내가 원치 않아도 주님이 점점 더 좋아지게 됩니다. 내가 원치 않아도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원자탄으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지난 육 개월 동안 주신 그 귀한 은혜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우리가 평생 남은 삶을 가장 위대한 삶인 사도 요한의 삶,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